언제나 더 높은 수익과 효율적인 파밍을 찾는 것은 PoE 유저라면 누구에게나 공통적인 관심사가 아닐까 합니다. 물론 저도 크게 다르지가 않고요. 이번 시즌 신규 아틀라스 패시브 노드 중에서 파괴적인 누리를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정복자런이 효율이 매우 좋아 보였기 때문에 며칠간 체험을 해본 후에 이놈 정말 물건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기존의 정복자 런과 개요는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다만 항상 부담이 되던 정복자 지도 나침반의 가격이 매우 저렴한 상태에서 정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런의 부담은 매우 줄어들었고 수익은 크게 증가한 상태입니다. 즉 여러분들의 몫인 수익이 많이 상향 안정되었다는 뜻이죠. 가장 궁금해하실 수 있는 수익 부분부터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정복자 런에 소모되는 준비물이라고 한다면 크게 나침반과 엘더슬레이어 초대장이 있습니다. 각각의 엘더슬레이어 지도 4장과 초대장이 한 로테이션으로 이루어지는데 짧은 시간 안에 소모되기 때문이죠. 이때 지도 4장의 경우에는 나침반을 사용하실 경우에 무한 파밍이 가능해집니다. 심지어 지도의 총량은 더욱 늘어나기 때문에 지도 자체를 판매하는 것도 가능해지죠. 즉 나침반과 초대장 이 두 가지만 있다면 다른 부가적인 준비는 필요하지 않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이 부분에 소모되는 비용이 충당되고 나서야 이득이 나기 시작한다는 것과도 같고요. 나침반의 가격은 TFT bulk 기준으로 해서 140카우스에서 150카우스 정도, 그리고 엘더슬레이어 초대장은 거래소 기준으로 해서 140카우스에서 150카우스 정도입니다. 한 로테이션의 소모 비용이 대략 280에서 300카우스 정도인 것인데, 현재 한 로테이션을 통해서 얻어지는 사이러스 조각의 가격이 약 140카우스 정도, 그리고 메이븐 문서 조각의 가격이 약 140에서 150카우스이기 때문에 사이러스 조각과 메이븐 문서만 판매를 하셔도 준비물 비용이 충당이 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사이러스 조각과 메이븐 문서를 제외한 드랍되는 모든 아이템들이 여러분들의 수익인 겁니다. 먼저 꽤나 자주 얻게 될 엘더슬레이어 초대장조차 수입이 됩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로테이션마다 소모되는 초대장 비용이 이미 계산되어 있기 때문이죠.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수익에서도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큽니다. 여기에 파괴적인 놀이를 통해서 얻게 되는 추가 지도 수입도 꽤 큽니다. 나침반을 통해서 수급되는 엘더슬레이어 지도 외에도 엘더 지도나 쉐이퍼 지도 또는 결합 지도, 그리고 추가적인 엘더슬레이어 지도까지 등장하기 때문에 또 이 지도가 지도 복사의 영향까지 받게 되죠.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지도가 드랍이 되게 됩니다. 엘더슬레이어를 처치하게 되면 각각의 영향력 Exalted Orb를 얻을 수도 있고, 특히 사냥꾼 Exalted Orb는 매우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게 됩니다. 환영의 오브나 또는 결합 지도를 주는 카드들도 심상치 않게 등장하고요. 모아서 교환하실 경우에 쏠쏠한 이득이 되는 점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영향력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드랍 아이템의 양이 매우 줄면서 수익도 함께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매력적인 수입원이 될 수가 있고요. 부수적으로 드랍되는 모든 아이템들이 수입원이기 때문에 절대 수익이 낮지 않다고 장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평균적으로 로테이션당 0.5에서 1 divine 이상의 수익까지도 기대할 수가 있고, 이를 통해서 시간당 약 5 divine 이상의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그런 런입니다. 수익에 대해서는 알아보았으니까 이번에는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은 수익이 안정적이고 로테이션이 매우 빠르다는 겁니다. 스피드하게 사냥을 진행할 수가 있고 강력한 보스와 계속해서 마주하기 때문에 재미도 꽤나 있는 편이죠. 단점이라면 파괴적인 놀이를 적용한 상태에서 나침반까지 사용하실 경우 난이도가 엄청나게 상승한다는 겁니다. 지난 시즌까지의 정복자런도 매우 어려웠지만 이보다도 훨씬 높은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여기에 파괴적인 놀이를 적용했기 때문에 메이븐 조우 후에 잠시간 기다려야 하는데 이 지점에서 꽤나 높은 확률로 사망하는 경우가 생기고 이때 로스타임이 발생하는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즉 자신의 빌드 파워만 받쳐준다면 꽤나 안정적으로 수입을 발생시킬 수 있는 1 티어 파밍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진행되는 방법은 매우 심플합니다. 한 로테이션당 각각의 4장의 엘더슬레이어 지도를 준비해 주시고요. 한 장의 메이븐의 초대, 엘더슬레이어 초대장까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각각의 로테이션마다 충전된 나침반 중에서 지도 완료 시 정복자 지도 1개를 추가로 떨어뜨린 나침반까지 사용해 주신다면 모든 준비가 끝나고요. 이 충전된 나침반을 통해서 엘더슬레이어 지도는 계속해서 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나침반 하나와 메이븐 초대 한 장만 있으면 한 로테이션이 끝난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맵에 진입하시게 되면 최대한 빠르게 보스방으로 직진하시는 것이 요령입니다. 보스방에 진입하시게 되면 메이븐의 소환까지 기다리신 후에야 처치하셔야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령으로는 메이븐을 조우하게 되면 메이븐의 대사가 나오는데요. 두 번째 대사나 세 번째 대사가 나온 후에 딜링을 시작하시면 대부분의 경우에 소환을 본 후에 사냥을 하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4장의 지도를 돌아서 메이븐의 초대가 활성화되게 되면 메이븐의 초대, 엘더슬레이어 초대장을 돌아서 한 로테이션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한 6분에서 7분 정도 사이에 한 로테이션이 끝날 정도로 로테이션이 빠르기 때문에 매우 빠르게 진행되어서 제 경우에는 보시는 것 같이 4개의 로테이션을 한 번에 돌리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같은 나침반을 각각 4개의 공허석에 따로 이렇게 한 번씩 발라주시면 16판, 즉 4로테이션을 도는 동안 따로 바르시지 않아도 계속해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용되는 아틀라스 패시브 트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먼저 파괴적인 놀이입니다. 메이븐이 지도 보스를 목격할 때 담력 시험하기를 시전해서 보스 한 마리에서 세 마리까지 추가로 소환을 하게 됩니다. 이때 파괴적인 놀이에서는 담력 시험하기를 시전한다는 말이 매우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메이븐과 조우한 후에 바로 보스를 처치하게 되면 담력 시험하기가 시전되지 않고 보스가 추가적으로 등장하지 않게 됩니다. 이때는 저희가 추가적인 지도 수입을 노릴 수가 없기 때문에 메이븐을 만나신 후에 약간의 대사를 보시면서 시간을 보내신 후에 잡으시는 게 매우 중요하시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여기에서 나오는 추가 지도 보스에서 결합 지도나 또는 엘더 수호자 또는 쉐이퍼 수호자 지도를 얻고 여기에서 정복자 지도까지 얻을 수 있는 이 노드들이 매우 중요하게 될 거고요. 각각 추가적인 지도 보스들이 떨어뜨리는 이러한 지도들은 복사가 되기 때문에 지도 복사 노드에도 꽤나 많이 포함을 해준 상태입니다. 여기에 전체적으로 다른 컨텐츠는 전혀 진행하지 않기 때문에 제 경우에는 교령회와 유배된 의지, 그리고 이쪽에 있는 가차없는 고통까지 찍어주면서 사로잡힌 몬스터들을 약간 더 등장하게 만들고 난이도는 어려워지겠지만 약간의 부가 수입을 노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아틀라스 노드가 매우 심플한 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렵지 않게 진행하시는데 크게 지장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틀라스 노드는 매우 중요한 부분을 제외하고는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서는 약간씩 변화를 주시면서 사용을 하셔도 무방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시고 있는 것처럼 정복자 런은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러할 것처럼 매우 높은 수준을 자랑하는 1tier farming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한 번도 진행해보지 않으셨다면 한 번쯤 진행하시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용할 만한 런을 배워두시는 것도 매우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난이도가 조금 상승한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쯤 시험 삼아 돌려보시고 내가 처리할 만하다라는 판단이 드셨을 때 본격적으로 뛰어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정복자 런을 통해서 많은 currency 버시고 풍족한 시즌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언제나 행복한 POE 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